조명을 안 가져왔구나.
아, 나 쪽팔려 어떡해?
아 근데 왜 인소리 없다?
야, 임소리 없어. 인사해줘.
아 이런 걸 왜 하는 거야?
아, 빨리.
아 싫어 꺼져.
아, 왜?
아 꺼져. 주하 해야지 주하이 해야지.
아이, 뭔 소리야, 이주아인데.
아 이주하이 해야지. 이주하이.
여기서 깽판 치지 말고 나가.
모르겠어. 뭐 했냐?
어?
어?
이주하이.
아내 거라니까.
아, 뭔, 그게 네 거야.
어디 가는데? 가자. 야 문상받으러. 문상받으러. 네.
아, 추워.
아
야, 나 너무 쪽팔려, 어떡해? 아, 그래, 아니, 여러분.
괜찮아요 여러분.
아, 어떡해.
빨리 너 그거 근데 그거 해야지 구독과 좋아요?
안녕하세요.
응. 나도 있으니까. 제발 뭐하냐? 여러분 저 전교 1등이에요.
야, 야, 내기하자, 가위바위보. 아, 뭔 소리야.
와우.
아, 나 오늘 교복 입고 올라 했거든?
뭐?
교복 입고 오고 싶었는데, 마이너스 8도인 거야.
아 그래? 아 나 그렇게 안 춥던데?
아, 그래?
아 근데 남자가 아니어서 그래요. 저 남자 저 여자친구예요.
그럼 내가 남자겠냐고.
<laughs> 댓글 다시면 제가 볼게요.
아, 왜 이렇게 쪽팔려. 오, 이, 아, 그니까, 아, 맞지.
아 니게 유튜브 아님? 응?
익숙해져야 해.
아니.
끝났잖아. 나.
아, 1등?
야. 어휴.
아니네. 아, 너가 1등이구나.
아 그래 그거 끝났지 1대 정해진 거 아니야.
끝났어.
어
아,
끝났어.
끝났네.
꼴등은?
꼴등.
꼴찌 한격이잖아.
아, 맞네.
어차피 끝났네.
내가 제일 먼저 사라졌는데 내가 1등 아닌가?
대사성이 아니야.
진짜 목숨 끝?
맞잖아.
형님 이거 0이죠?
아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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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0이죠?
몇이야?
0이다 이거.
영, 이거 0?
아 씨.
그래, 얘가 딱 그 0 찾는 거부터 뭔가 약간 살짝 연기톤이었어. 그리고 얘 갑자기 1 하는 거랑.
왜 이렇게 잘하노?
오 간다.
아, 내가 너무 불리한데?
음.
얘한테 11이다. 얘 무조건 11이야. 야 맞네. 야 시간했잖아. 11 해. 진짜 믿어.
너무 무거워. 한 이 정도?
없어 먹으면 좋겠다.
야, 빨리 때려.
예, 눈 감는 게 너의 신상에 좋을 거야.
기다려봐. 어, 앞에. 아, 잠깐만.
야 근데 이거 야 이거 콩 났는데?
아, 아, 새끼손가락 맞지? 아, 너무 무서운데, 어.
겁나 세게, 겁나 세게. 저번에 혹 홍난 적 있는데. 아, 안 때렸어.
아, 잠깐만.
안 때렸어.
와 진짜 쓰레기 쓰레기다 레알.
아, 아파.
아, 살살 때렸어. 아 좋아요.
아, 아파.
아 좋아요.
와, 안 빨개?
이걸 믿고 한 거야. 아 좋아. 살살 때렸어 나.
내, 내 오래 안 봤다는 게.
아, 맞을만 했네.
아, 야, 다음 야 이제 새끼손가락 없이 할래?
아, 뭐, 이 정도는.
오케이. 아나 정신. 왜 이렇게
아, 이 정도는 껌이지.
아까 이거 조커 1 1위 하려고.
왜 이렇게 약해졌지 근데? 왜 이렇게 약해졌지?
어? 네가 찍는 거야 나도 못 찍어.
기억 남기지 말랬지.
여자.
진술이 가지고 수갑을 채웠다. 이렇게 있는데 피해자의 손목에 수갑 흔적이 없었네. 어차피 과실치사인데 뭐 상관이. 박 차장한테 약속 지키라고 하세요. 뭐라는 이 새끼야 진짜.
안녕. 어, 인사해줘. <laughs> 아, 근데 어둡네.
밥 먹으러 가자.
어, 가자. 밥 먹으러 간다.
우리 맛있어.
아냐?
선우야.
어?
선우야. 왜 나만 인사해? 아, 왜나 인사해주세요?
맛있겠다.
너무 춥다.
어, 그니까. 아까 뭐 했어?
근데 아.
어. <laughs> 왜?
난 오늘도 고통 속에 1학년을 마치고 있다. 진짜 진.
네?
어? 나 안 들고 다녀.
그니까.
유하. 아니 주하이.
유하, 아니. <laughs> 아니, 이주아이라고.
아 이주하이.
이주하.
아, 이주하이 익숙해져야 돼.
여러분 너무 추워요.
어, 그니까 너무 추워.
어.
아.
야 구독 취소해. 구독 취소해.
뭐, 뭐, 구독 취소. 너 구독했어? 올렸어, 빨리 유튜브 들어가서 해.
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이 떨리는 거 심하네.
와, 와. 나, 급식.
누가 알았겠니?
실력이라는 건 생각을 좀 하지. 음, 난 다 못 이기겠네 이제. 칼리토. A가 있어?